나도 그들처럼 시작할게. 동그라미 치는 시어는 자연적이고 그리고 생명력이 충만한 삶이고, 이게 긍정적인 거지. 생명력이 충만한 삶. 요건 긍정적인 것이고, 그리고 세모 치는 것은 이성적, 합리적, 분석적인 삶. 지금 현재의 삶이야. 그래서 이 삶을 반성하고 옛날에 자연적 생명력이 넘치는 삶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내용이야. 요거 부정적이고 비슷한 통사 구조가 반복된다. 자, 오연까지, 오연까지 통사 구조가 유사한 통사, 통사 구조가 뭐야? 문장 구조지. 통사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반복이면 뭘 형성한다? 운율을 형성한다. 나는 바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계산되기 전에는. 자, 요게 요 앞으로 이렇게 와야겠지, 그지? 순서가 바뀌어야겠지. 연 전체가, 일 년 전체가 도치법이고 요게 오 연까지 계속 반복된다. 자, 여기서 긍정적인 시어가 뭐야? 바람이겠지. 그러면 부정적인 시어는 계산, 계산이겠지. 계산되기 전, 내가 계산하기 전에는 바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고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네. 자, 이연도 같은 구조야. 나는 비의 말을 새길 줄 알았습니다. 내가 측량되기 전에는 도치법 사용되었고 긍정적인 시어는 비고 부정적인 시어는 측량이지. 삼 년 나는 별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해석되기 전에는 긍정적인 시어는 별, 부정적인 시어는 해석이겠지. 사연 나는 대지의 말을 받아 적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부동산이 되기 전에는 긍정적인 시어 대지, 부정적인 시어 부동산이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나는 숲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시계가 되기 전에는 긍정적인 시어 숲, 부정적인 시어 시계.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삶이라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분석적이고 따지는 삶, 이익을 추구하는 삶이겠지. 자, 육 년부터 요까지 오 년까지는 비슷한 문장 구조가 반복되었고 육 년 이제 이들은 까닭없이 심오해졌습니다. 이들이 뭐였지? 앞에 나온 바람, 비, 별, 그리고 대지.
숲의 말이지. 숲의 말이 내가 알아들을 수 없을 정도로 심오해졌습니다. 그들의 말은 난해하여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자, 어려워서 알아들을 수가 없대. 자, 합리적이고, 화자가 합리적이고 분석적인 삶을 살게 되면서, 삶을 살게 되면서 자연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자연의 말을 이해하지 못함. 소통할 수가 없게 된 거지. 내가 측량된 다음, 측량? 긍정일까 부정일까? 부정이겠지. 다음 삶은 터무니없이 난해해졌습니다. 내가 계산되기 전에 바람의 이웃이었습니다. 계산되기 전에 바람의 이웃이었습니다. 자연과 소통할 수 있었다. 내가 해석되기 전에 물과 별의 동무였습니다. 그들과 말 놓고 살았습니다. 소통하고 살았다는 거지. 생명력이 충만한 자연 속에서, 충만한 자연 속에서 편안하고 즐겁게 지냈다는 거야. 즐겁게 지냄. 나도 그들처럼 소용돌이였습니다. 소용돌이 긍정일까 부정일까? 문맥으로 봐. 그들은 긍정적인 거지, 그지? 그러면 소용돌이도 긍정적인 거겠지. 소용돌이였습니다. 계산이나 해석되지 않은 자연 본래의 모습, 자연 본래의 모습을 소용돌이로 표현했습니다. 자, 갈래는 자유시고 서정시고 성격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자기 성찰적이고 그리고 자신의 현재 삶을 반성하고 있습니다. 반성적. 그리고 상징적인 시어를 사용하고 있지. 상징적. 그리고 제재는 이성적이고 난해하게 변한 나의 삶. 이 삶을 어떻게 한다? 반성하고 있다. 주제는 그럼 옛날에 생명력이 넘치는, 생명력이 충만한 삶에 대한 지향, 이렇게 살고 싶은 거야. 자, 동그라미 치고 세모하고 했지. 이런 대조적인, 대조적인 이미지의 시어를 자, 오연까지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고 있지. 일정하게 배치함으로써 주제의식을 선명하게 부각하고 있고 일상적인 대상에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자, 일 년은 자기가 계산되기, 화자가 계산되기 전에 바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다는 거고, 이 년은 측량되기 전에 비의 말을 새길 수 있었다는 거고, 삼 년은 해석이 되기 전에 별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던 나고요. 사 년은 부동산이 되기 전에 대지의 말을 받아 적을 수 있었던 나고, 오 년은 시계가 되기 전에 숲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던 나. 육 년 심오하고 이제 계산되고 측량되고 해석되고 부동산이 되고 시계가 되었기 때문에 이 바람, 비, 별, 대지, 숲의 말이 심오해졌고 난해해져 가지고 알아들을 수 없게 된 거야. 그리고 나의 삶도 어려워졌어. 난해해진 나의 삶. 그리고 팔 년 계산되고 해석되기 전 자연과 함께했던 나의 모습이, 나의 모습을 그리워하는 거지. 핵심 일 볼게요. 예전에는 바람, 비, 별, 대지, 숲과 소통했지. 소통할 수 있었으나 계산, 측량, 해석, 부동산, 시계가 되면서 그들과 소통하지 못하게 되었지. 소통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래서 어떻게 시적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바람, 비, 별, 대지, 숲과 소통할 수 있었던 과거에 대해서 그리워하고 현재 상황에 대한 아쉬움과 그리고 지금 삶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조적 이미지의 시어는요. 자, 우리 바람, 긍정적인 거 동그라미 친 거, 비, 대지, 어, 하나 빠진 것 같다. 별.
숲. 그리고 부정은 계산되고 측량되고 부동산이 되고 시계가 되고. 그래서 이런 어, 바람, 비, 대지, 별, 숲은요, 자연적 생명력이 있는 거고, 계산, 측량, 부동산, 시계는 이성적, 합리적, 분석적인 삶이야. 앞에 시어는 긍정적으로, 뒤에 시어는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적 화자가 추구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 나는, 나도 그들처럼 소용돌이였습니다. 이 소용돌이인 삶을 그리워하는 거지. 소용돌이는 그러면 어떤 거 계산, 해석, 측량되지 않은 존재고 생명력이 충만한 자연 본래의 모습을 소용돌이라고 합니다. 시적 화자가 추구하는 삶은 합리적인 분석 행위로 난해해져 버린 삶에서 벗어나 뭐, 할, 뭐 하고 싶다? 생명력이 충만한 그런 과거의 삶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